우리 교회 비전이 뭐죠? 하늘과 이어져 세상을 축복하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축복하고자 하는 분명한 이유는 하나님 나라를 꿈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왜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꿈꿉니까? 두 가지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의 꿈이 하나님 나라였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 나라가 세상의 유일한 희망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꿈꾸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 있을까? 첫째, 씨를 가진 사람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린 것 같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씨를 가진 사람이 땅에 씨를 뿌림으로 시작이 된다라는 거예요. 씨는 생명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씨는 기쁜 소식이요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씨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말씀을 씨로 비유하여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또한 씨는 영적인 일입니다. 고린도전서 9장 11절 말씀 보니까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우리가 너희에게 신령한 것을 뿌렸다라고 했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위하여 눈물로 기도하고 인내하며 그들을 섬기고 성령의 지혜와 성령의 능력으로 사역했다라는 것을 표현한 거예요. 이 씨는 영적인 일을 가리키는 거예요. 이쯤 되면 우리는 중요한 질문 앞에 서야 합니다. 그렇다면 나에게 그 씨가 있냔 말이에요. 이 문제 대단히 중요한 문제예요. 여러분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여러분의 주, 여러분의 그리스도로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예수 생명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 씨를 심고 뿌리는 실천이 있어요. 26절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의 씨를 땅에 뿌린 것 같다라고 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씨를 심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싹이 나고 잎이 나고 열매가 열리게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내가 씨를 뿌릴 때 내 생각을 뛰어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될 것을 바라보는 눈이 우리에게 열려야 합니다. 오늘 주님 말씀하셨잖아요. 겨자씨 하나 너무나 작지만 그거 심어봐라. 그 씨의 능력을 과소평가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 주님은 십자가 복음을 만난 우리 속에 있는 그 예수의 생명을 뿌리고 심어 내가 만나는 사람마다, 내가 만나는 가족마다, 내가 있는 삶의 자리마다 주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거예요. 저는 우리 하늘이음교회 성도들이 다시 하나님의 나라의 꿈을 꿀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들, 여러분이 만나는 가정, 여러분이 있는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그 놀라운 역사를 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